안녕하세요. 엘리쌤 이엘입니다. 오늘부터 저와 함께 mBlock으로 재미있는 인공지능 코딩을 해봐요. mBlock에는 여러가지 재미있는 기능들이 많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블럭이나 파이썬으로 재미있는 기능을 함께 구현해보아요. mBlock은 스크래치를 기반으로 중국에서 만든 사이트입니다. 스크래치와 비슷해서 여러분들 쉽게 적응할 수 있을 겁니다. 먼저 엠블럭 닷 씨씨로 접속합니다. mBlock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크롬을 사용하셔야 합니다. 여기서 언어를 영어 아니면 중국어, 일본어로밖에 바꿀 수가 없어요. 지금 한국어로는 바꿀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 아래에 나와 있는 내용은 쿠키나 다른 기술을 이용해서 여러분이 여기서 사용하는 것들을 관찰해 여러분이 관심 있어 하는 정보를 제공하는 데 이용을 해도 되는지 묻는 것입니다. Accept를 하고 계속 진행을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블록 베이스로 코딩을 해볼 수도 있고 파이썬으로 코딩을 해볼 수도 있습니다. 지금 두 가지가 번갈아 가면서 보이고 있죠. 블록을 선택하면 여러분 이제 블록 코딩을 할 수 있고 파이썬을 선택하면 파이썬 코딩을 해보실 수가 있어요. 우리는 블록 베이스로 한번 코딩을 해보겠습니다. 블록 베이스를 선택하고 Code with Blocks를 클릭하세요. 그러면 여러분은 온라인상에서 코딩을 해볼 수도 있고 또 에디터를 다운로드 받아서 코딩을 해볼 수도 있습니다. 네, mLink네요. 이 mLink는 블록 기반형 코딩과 파이썬 에디션에서 모두 사용이 가능하다고 되어 있어요. 여러분이 장치를 연결하려고 하면 이 mLink를 반드시 설치를 해주셔야 합니다. 지금 이 빨간 글씨는 이 mLink 투가 새로운 솔루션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전에 설치한 것이 있다면 그걸 지우고 다시 다운로드해서 설치를 하도록 안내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그냥 Later를 클릭하겠습니다. 여러분이 나중에 필요하실 때 설치를 꼭 해주세요. 우선은 이 화면을 좀 깨끗이 해보겠습니다. 저는 파일에서 새로 만들기를 클릭하겠습니다. 네, 이 상태에서 여러분이 여기서 장치도 보실 수 있고 스프라이트도 보실 수 있고 배경도 보실 수가 있어요. 네, 지금 장치에는 아두이노 하나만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저는 아두이노를 많이 사용합니다. 여러분들이 다른 장치를 추가하고 싶을 때는 추가 버튼을 눌러서 여기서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스프라이트는 지금 팬더 하나만 나와 있죠. 이 mBlock이 중국에서 만든 거기 때문에 중국을 상징하는 팬더가 이제 캐릭터로 되어 있어요. 여러분이 스프라이트도 추가하고 싶으면 추가 버튼을 누르면 되고 스프라이트의 모양이나 소리 등을 여기에서 지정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이 X 표시를 누르면 여기서 나가게 돼요. 그리고 배경도 여러분이 추가할 수 있고 모양이나 소리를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이제 스프라이트로 가볼게요. 이 스프라이트의 블럭들은 동작 형태, 소리, 이벤트 제어 이런 것들 모두 스크래치에서 사용하던 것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이 스프라이트의 블럭도 확장해서 사용할 수가 있어요. 확장을 눌러보면 아, 에이아이라는 말이 저는 제일 먼저 눈에 띄는데 인식 서비스, 기계학습, 데이터 차트 이런 여러 가지 기능들이 들어있습니다. 우리가 어려운 코드를 알지 못해도 이렇게 블럭을 추가해서 기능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여기서 언어를 바꿀 수 있는데 윈도우가 기본적으로 한국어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서 한국어로 설정이 되었어요. 그리고 파일에서는 파일을 새로 만든다거나 아니면 이전에 저장해 두었던 파일을 열어서 보는 것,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기, 내 컴퓨터에서 가져오기, 그리고 컴퓨터에 저장하기. 네, 이 두 부분은 컴퓨터에서 가져오고 컴퓨터에 저장하는 것이니까 여러분 컴퓨터 하드디스크나 유에스비에 이 프로젝트가 저장이 되어 있어야 해요. 여러분이 학교나 다른 기관에서 작업을 했을 때 이 컴퓨터에 저장만 하면 여러분은 집에서 다시 열어볼 수가 없습니다. 네, 그런 경우를 대비해서 회원 가입을 해서 이 서버에 저장을 해놓는 것도 좋습니다. 공유하기를 통해 친구들과 공유를 해볼 수가 있고요. 또 편집에서는 스테이지 터보 모드 켜기나 숨기기 이런 것들의 기능이 있어요. 저장을 할 수 있고 배포를 해서 친구들과 공유를 할 수가 있습니다. 나머지 메뉴들은 여러분들이 한번 클릭해 보세요. 그리고 여기에서는 블럭 코딩도 할 수 있지만 파이썬 코딩도 가능합니다. 지금 파이썬 에디터가 열렸습니다. 마우스를 올려보면 안내 메시지가 나오죠. 새 파이썬 에디터를 연결했습니다. 라고 나오고 있어요. 뭔가 좀 재밌어 보이죠? 여러분이 블록 코딩에 익숙해지고 난 다음에는 파이썬과 같은 텍스트 코딩을 해보는 것도 재밌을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이 아이콘을 눌러서 회원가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회원가입은 여러분이 구글 아이디를 가지고 있다면 구글 아이디로 연결해서 바로 로그인을 할 수가 있고, 그렇지 않으면 여기에서 로그인을 하시면 됩니다.
이메일 주소를 알아야 되고 여러분의 암호를 잊지 않게 잘 기억을 하셔야 돼요. 가입을 할 때에는 만 십육 세 이상인지 만 십육 세 미만인지를 체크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만 십육 세 미만인 경우에는 부모님의 동의를 얻어야 합니다. 그러면 이 창은 닫고 우리 다운로드 버전을 한번 활용해 볼게요. 그리고 한번 다운로드를 받아보겠습니다. 우리가 온라인에 연결되어 있지 않은 상태에서도 사용할 수 있도록 다운로드를 클릭하시고 웹 버전, 피씨 버전, 뭐 모바일 앱 이런 것들이 지금 있죠. 여기서 여러분들에게 맞는 것을 다운로드 받으시면 돼요. 저는 윈도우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윈도우 버전을 다운로드 받아 설치를 해보겠습니다. 네, 브이 오 점 이 점 영이에요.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보실 때는 새로운 버전이 나왔을 수도 있어요. 이 숫자가 다르다고 놀라지는 마세요. 백육십일 메가바이트입니다. 네, 다운로드가 완료되었습니다. 이 부분을 클릭해서 설치를 합니다. 네, 허용을 하시고요. 네, 언어는 지금 독일어, 영어, 프랑스어, 이태리어, 네덜란드어, 뭐 중문과 일본어 이렇게 설치를 하실 수 있는데 저는 영어로 설치를 하겠습니다. 넥스트 클릭하시고요. 또 넥스트 클릭합니다. 데스크탑 아이콘도 여러분 만드셔도 되고 만들지 않으셔도 되는데 전 만들게요.
네, 설치가 완료되었습니다. 실행을 한번 해볼게요. 네, 이 부분에서도 저는 액세스 허용을 누르겠습니다. 네, 아까 온라인 버전에서 했던 것과 비슷한 화면이 보이고 있죠. 스프라이트도 있고 장치도 있고 배경도 있고 뭐 모양, 소리, 아까 봤던 것과 비슷한 모습이에요. 그리고 블록도 해볼 수 있고 파이썬 코드도 작성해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설치는 여기까지 마치고 다음에 이어서 계속하겠습니다.